잠깐만요.
제가 질문을 했습니다.
김우영 의원님.
인사청문회 시절에 이갑산이라고 하는 범사련 회장으로부터 전화를 받았느냐?
아, 잠깐 계세요.
라고 제가 질의를 했죠. 전화 받았다고 했죠.
전화 안 받았다고 했습니다.
여기 회의록에 있습니다. 제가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. 이진숙 증인님, 인사청문회 때 위안부 강제동원건에 대해서 강제성에 대한 질문을 하니까 논쟁적 사안이라 답변을 못하겠다 한 적 있죠. 라고 제가 물었고, 그 후에 혹시 범사련의 이갑산이라는 분 아십니까? 라고 했더니 증인 이진숙은 네 라고 했고, 그 다음에 청문회의 답변에 대해서 말 바꾸는 거 보세요.
예, 안, 압니다.
그분으로부터 전화 받은 적이 있습니까? 했더니 안부 전화는 받았습니다. 안부 전화였습니까? 했더니 예. 그분이 왜 전화를 했는가? 제가 들은 정보가 있어서 얘기를 한 거예요. 그분은 물론 보수적인 시민단체에 속하지만 이진숙 증인이 청문회 때 위안부의 강제동원에 대해서 답변한 걸 거부하는 걸 보고 분개해서 전화를 했다는 거예요. 네? 그랬더니 그 답변을 할 수밖에 없었던 입장이